밥맛없다 환. 퇴사원 제이 물 먹는 하마편.
밥 먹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왜 자꾸 먹히지?
사람 몸속에 수분이 부족한 걸 배고픈 걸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대. 제이씨, 물 자주 안 마시지 않아?
아, 네, 맞아요. 잘 안 마셔요. 다음 날. 물을 너무 많이 마셨나?
제이씨, 밥 먹으러 가요.
잠시 화장실 좀. 물을 너무 많이 마셨나 봐요. 물을 마시니까 뭔가 더 잘 들어가는데요? 저는 그냥 배가 고팠나 봐요. <laughs> 물을 많이 마셨는데도 밥맛이 안 떨어진다면? 밥맛 없다 환!